어머머, 지금 거의 막.
Fuck the whip out just like clothes. I spot me the whip out the floor.
일로 쭉 가.
She with me, she down like the pros. Holding me down like
그래서 저 스타일스 뒤에 쓰면 돼.
주차 위반 단속 구간.
잘했다. 박수. 아, 힘들어. 수고했어. 주차 금지, 이거 주차 금지 이거 뭐야?
아줌마. 저 아줌마한테 여쭤보자.
안녕하세요.
세 명이요.
3명이요.
사장님, 근데 차 여기 길가에 대세요?
가까이 되면 안 돼요.
어?
안 돼요?
저희 1시 반까지밖에 안 돼요, 우리는.
나는 아, 고민인데?
그니까.
너는 회냉면 먹을 거지?
아, 근데 좀
못 고르겠어 또?
어, 어떡해.
진짜 개지겨워.
골랐어?
<laughs> 아니야. 나 근데 비빔.
비빔 뭐?
비빔 회 비빔 막국수밖에 없던데?
아니, 냉면도 있고 막국수도 있잖아.
아니야, 비빔은 하나야.
하나는 회냉면이랑 하나는
네 분이시라고요?
회는
회 비빔 막국수잖아.
그래, 그러니까 회 비빔 막국수.
두 분이?
회냉면이 비빔냉면이겠지.
저는 아직 주문 안 했어요.
그래?
어.
저는 아직 일행이 안 왔어요.
화내지 마.
미안, 미안. 막국수? 아, 망했다.
저기는 횡단보도 있잖아.
저거를 내비를 업그레이드 해야 돼. 이거 막국수예요?
설탕을 나 뭐 설탕을 칠갑을 했나 왜 이래?
막국수가 이렇게 나오네.
왜 이렇게 달아?
나 이거 양 너무 많다.
설탕을 더 넣어야 돼. 그래?
지금 친구 만나서 막국수 한 그릇 먹으려고 지금.
조심해라. 나 이러다 물 막국수 되겠다. <laughs> 진짜로.
혈관 주사를 병원에서 맞고 온지.
먼저 인사하셨어.
진짜?
안녕하세요.
아, 여기 만져주는 거 좋아하는구나. 여기 만져주는 거 좋아.
어머머, 지금 거의 막 무아지경이다. 이거 너무 귀엽다. 옥수수인가 봐.
이거 귀엽다. 바게트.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여운데? 아, 난 심장이 너무 아파.
아, 너무 귀엽다.
얘가 적당히 찌그러지고 얘가 적당히 못생겼다. 이 녀석을 해야겠다. 사장님, 저 이거 하나 주세요.
뭐가?
감자. 너무 빠르대, 너무 빠르대. 너무 빠르대, 너무 빠르대.
심하게 든다. 그러면 팔도 들어올 거야. 평균은 이제 한 70에서 70.
너무 빠르다는데? 나도 할게, 그냥.
인원이 몇 분이세요?
저희 둘이요. 짚라인 숲속기차.
두 분이요?
네.
하는 날이 아직은 저희밖에 없어요.
아, 진짜요?
오신 김에 한번 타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거 타려고 찾아오신 분들 꽤 많아요.
전 짚라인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하는
언니도 했어?
응.
잘했어.
얘 혼자 기껏 왔는데 탈 거 생각하니까. 그래서 들어갔다가 저도 할게요. <laughs> 했어.
근데 임신한 거 같지 않아?
넌 몰라. 근데 임신한 애 치고 되게, 아, 임신할 때는 예민하지.
근데 배가 빵빵해.
야, 만지지 마.
그니까.
아, 옷이나? 뭐야? 아, 저 내려오네.
손잡이 잘 잡아주시고요. 자, 준비됐으면 출발하겠습니다.
네.
줄 하나 던질 겁니다. 그거 얼른 잡으시면은 저희가 당겨 드릴 거고요. 하늘적줄을 놓치게 되면은 뒤로 조금 밀려날 건데 그럼 제가 기계로 견인해 드릴 거예요. 한 5분 정도 걸리세요. 어느 분부터 가보실까요?
저 먼저 갈게요.
이쪽으로 오시죠.
너 가고 나 여기 나오면 나. 이거 이렇게 헐거도 되는 거죠?
네. 이렇게 올라가서 몸무게 몇 킬로?
올라가요.
있습니다.
얘는 잡아도 되죠?
아니요, 뭐 잡는지 알려드릴게요.
네. 자세는 따로 없나요?
알려드리겠습니다. 옐로우 출발합니다. 옐로우. 자, 출발합니다. 출발.
오. 와, 살았다.
자, 들어볼게요.
아, 살았다.
죽은 사람이 없어요.
진짜요?
네.
너무 무서워요.
자, 까치발 한번 들어볼게요.
네.
까치발.
<laughs> 표정 개킹 받네. <laughs>
그래서 꾸준히 한두 명씩 오고.
아. 아씨.
재밌지?
안 재밌어.
안 재밌어?
어.
왜?
그냥 무섭고. 이마트가 있긴 한데 완전 위 아니면 다 30.
이마트는 속초 쪽에 있지.
강릉도 있고. 아, 이쁜 데인데 지금 비수기라서
야자수도 많이 안 자랐어?
<laughs> 야자수만 생동감 있잖아 지금.
야자수도 심지어 지금.
다 뜯어졌는데 태풍 때문에?
야자수 간당간당하네.
나 동영상도 찍어줘, 가로로. 알았어. 근데 나 약간 이렇게 찍는 거 좋아해.
컨셉을 알지 마 이렇게 하면.
이렇게. 어? 다시 가로로.
계단에 있죠?
우와, 신기해. 이거 갑자기 반스가 왜 있어?
파킹이면은 뭐지? 진짜 집인가? 여기가 회사인가?
예은아, 이거 너무 예쁘지?
언니 이거 귀엽지 않아?
이거 한번 봐주면 안 돼? 이거 너무 예쁘지? 귀엽다.
귀엽지? 색깔 나 이런 거 지금 사고 싶었거든.
그래? 이런 건 어때?
아, 너무 핑크야.
나 이거 어? 너무 귀엽지? 나 너무 귀엽지?
나 너무 귀엽지 뭐야. 모자 귀여워 귀여워. 색깔 언니랑 잘 어울려.
그치? 이제 지금 제 책장이랑 다 찰떡이지?
저기도 저기서 앉아서 먹어도 되네. 나루 거네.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만지시면 안 되지.
네.
아, 네.
안
아, 아니요, 여기도.
아.
<laughs>
<laughs>
아, 네네. 언니 여기도 안 돼.
아, 여기도 안 돼. 애기 있어요?
안녕.
귀여워. 우리가 타는 거 아닌 거 아니야?
아, 그래?
너 왜 뒤한테. <laughs> 웃기네. 주인공 의식이 좀 있어가지고. 웃기네, 아주.
아, 이런 거 너무 귀엽지 않아? 근데?
어, 너무 예쁘다. 다 너무 예쁘다. 말리부.
이것도 너무 귀여워.
멋있다, 그치?
근데 난 솔직히 진짜 서핑하는 사람들 너무 멋있다 생각해.
진짜로. 너 거야? 누구 거야?
내 거.
<laughs> 야, 근데 우리 대화에 정태 하나도 안 웃는 게 너 지금 이 순간 즐기고 있는 거 맞아?
아, 이거 귀여워. 이게 뭐야.
그러니까.
그림책인가 봐.
저기 뒤에도
제가 봤을 땐요. 이게 약간 테이블이고.
응.
테이블이고.
파라솔?
네.
야, 진짜 맛있어.
그렇고.
야, 먹어봐.
여긴 아직 미완성이고.
먹어볼래?
여기는 이제 이 남북 통일을 기원하는 어?
싸먹어, 먹어봐. 향 나와. 좋지?
저기 있다!
아, 야, 그거 세운다. 얘 나 맘에 드나 봐. 김씨구나.
귀여워요.
김마리구나, 네 이름이. 마리야. 마리.
뭔가 새마을 운동 해야 될 것 같아.
아니야, 예뻐. 생각하기 나름.
모자를 쓰는 게 더 나아, 안 쓰는 게 더 나아? 써, 써. 근데 나 모자 쓰는 거 사실 좀 불편해. 머리 안 감을 때만 써, 그래서. 근데 왜 물어봤어?
머리카락에 모자 빨.
근데 그런 것도 너무 좋아. 사람 성격이 그렇게 막 착한 사람, 나쁜 사람 이러지가 않고 그 되게 입체적이잖아.
회센터 가서 가격 흥정할까?
저기 근데 저렇게 올라가도 되는 거야? 가위바위보! 놀랐다. 당황스럽다. 괜찮아, 지는 게 이기는 거야.
안녕 해줘. 여기 보고 안녕 해줘. 얘 자꾸 갇혀있어. 아까 잘했, 찬주야 힘내. 찬주야 뒤를 돌아봐. 더 넓은 세상이 있단다.
그다지 넓지 않아.
그래도.
근데 저희가 숙소라서 문대탕을 못 먹는데 서비스 좀 주시면 안 돼요?
뭐를 못 먹는다고?
저희 숙소가 취사가 안 돼서 매운탕을 못 먹어요.
매운탕은 따로 사야 되는 거예요.
힘 있어 얘. <laughs> 와! 너무 약간 아기자기하다.
근데 딱 들어왔을 때 곱등이가 있었다?
응.
라는 점.
우리의 추억!
뼈가 있네 진짜.
나 뼈 한 지금 세네 번 씹었어.
진짜?
응.
나는 네다섯 번.
마지막 갈수록 많아지네.
이건 또 지금 과거지?
아마도.
아니 개구리가 좀 덜 울어. 자나봐 쟤네도.
안반.
쟤 눈 나빠져갔다. 저거 하도 부려봐가지고.
괜찮아.
<laughs> 오! 정태 저기 서 있어봐. 저 봐봐 V. <laughs> 아 이뻐.
안 붙어 이거.
얘네 봐봐.
헤이.
아, 하트 해봐.
오!
오 했어 했어.
대박!
달 가까워진 건 신기하다. 진짜 열면 내가 볼 때 이거 시작이다 이제.
근데 왜 이렇게 밝아 여기?
그니까. 근데 잘 보이긴 한다.
굉장인데?
이게 달 때문에 밝아 보이나 봐. 어떡해. 누워있고 싶다 여기. 어떡해.
저쪽에 풍력 발전소 있었잖아.
어떡해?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배고프단 말이야. 아, 그러면
무슨
지금? 야, 정태야, 너 나갈 생각 없지?
응?
나갈 수 있어?
응.
나가서 뭐 살짝 살짝 때리고 올래? 가볍게 때리고 올래? 너 빵 먹었지 근데?
미쳤어, 미쳤어.
나 계속 배고파. 두 개 남겨놨어, 난.
그러면 뭐 하나 살짝 때리고. 그래. 네가 보여준 태도가 그래 평소에.
이주연,
어, 네 오빠.
이주연 8시야, 8시.
네.
동생이야?
어, 근데 얘네 막 8살, 10살 차이나.
주연 씨. 네, 8시에요. 네.
20대 초반이고.
잘생기고 이쁘네.
오늘 주현 씨랑 같이 나간다고 했죠? 응. 주현이 어렸을 때 같이 막 공기 알려주고 이랬던 친구들 있는데.
아, 주연이 친구 만나러 가, 오빠가.
안 될 거야?
사용 중.
이게 있다는 걸 알려주지 않은 거야. 방해가 된다고. 그게 마음은 아프잖아.
척해.
아, 나 눈물 날 것 같은데? 그러면 어떡하지, 내가? 나는 이미
안녕.
아침에.
얘 6시 몇 분에 일어났대?
왜? 너 늦게 자지 않아? 아, 안 가. 근데 진짜 짜증나겠다, 살짝.
왜?
배고파서.
No. 더워서.
어? 진짜? 그렇게.
어.
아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안 먹어봤어.
아, 어제 먹어보지 그랬어.
싫어.
아, 진짜 답답해.
포, 아, 꾸. 인가? 너 가게랑 같이 찍을라 했지?
아니야. 괜찮아.
<laughs> 괜찮아.